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BNK썸. BNK썸은 이번 시즌 전반기를 5위로 마쳤는데 김한별이 부상으로 인해 한 라운드를 아예 출전하지 못하게 된 악재가 있었으며 벤치 자원들의 경기력 저하가 있었던 터라 전반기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어요. 그런데다가 안예지가 리딩은 뛰어나다고는 하더라도 슛이 없는 것과 다르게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팀이 sagging을 하는 상황에서는 코트가 좁아지는 문제 또한 크게 영향이 있었는데, 그치만 휴식기를 통하여 김한별이 휴식을 제대로 취할 수 있었고 이소희의 컨디션이 살아났다는 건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부천 하나원큐. 하나원큐는 전반기 최근 경기들에서 연패를 당하는 바람에 순위가 4위로 하락하게 되었어요. 꼭 승리를 가져와야 했었던 삼성생명과의 지난 리턴 매치에서 승리를 한 번도 가져오지 못했는데 이로 인해서 3위와의 승점 차이가 벌어지게 되면서 후반기 승수 추가가 절실한 상황이에요. 그렇더라도 성장한 양인영과 함께 김정은, 신지현, 정예림 등이 나서는 주전 구간은 안정적이고 김도환 감독이 주전만을 고집하지 않으면서 김혜나와 김시온을 포함한 벤치 자원들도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기 때문에 경기력에 있어서 기복이 크지 않아요. 홍박사 의견. BNK썸 입장에서는 후반기에 반격을 노리고 있는 중이기는 한데 하나원큐는 상대의 강점인 골밑을 양인영과 김정은 등이 나서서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안예지의 작은 사이즈를 잘 공략하는 신지현의 득점이 나올 수 있는 데다가 김정은이 김한별의 경기 영향력을 더 떨어뜨릴 수 있을 거라고 보이는 하나원큐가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더 높다고 보고 뱅크썸이 템포 푸시로 경기에 임할 테니 오버도 예상해볼 수 있는 이번 매치예요.